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불완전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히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토미 오마시안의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성령의 힘과 능력은 다이너마이트와 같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우리의 마음과 감정과 인격을 변화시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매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시킵니다. 둘째, 인간은 자신이 바라보는 대상을 닮아갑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하나님을 닮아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관점이 삶을 바라보는 관점과 행동을 좌우합니다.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영향을 받습니다. 셋째, 세상은 우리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단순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넷째, 우리가 매일 성령님의 이끄심을 구할 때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더 창의적이고 생산적으로 변해갑니다. 성령님이 계신 곳에는 창의성과 열매가 있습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닮은 감정과 태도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들 사이에서 우리가 나타내야 할 모습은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입니다. 우리의 행동 방식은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진리의 성령이 오시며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이월 이십육일 소천하신 이어령 교수님은 문화부 장관으로, 교수로, 작가로 세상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으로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어령 교수님은 친구가 없어서 외로웠고 그래서 내 삶은 실패했다라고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에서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의 길동무가 있으십니까?